벌써 까졌어.
내 핸드폰 어디 갔냐? 너무 귀여워.
영영병이 뭐야? 야, 이거 약간 영덕에서.
이거 계란.
야, 이거 안에 다 달라.
係唔係原味嗰啲嚟㗎？
둘, 셋. 슉. 레모네이드, 핑크 레모네이드. 그 마이너스 230대네.
저 앞이 진짜 잘 보이겠다.
먹는 거 맞아 이거? 우리가? 아 이거 오빠 물고기 밥이야.
진짜야?
술안주 엄청 섞어놓은.
맞아, 술안주야.
내가 먹었는데 뭐라 안 하니까 맛있겠지. 맛있어.
야시장은 많아야지.
그치? 유리 세정제로 한번 싹. 우와. Please.
아, finish.
아, finish?
오케이.
要不就用沙路，就那会地道路。
이야.
어. 응? 뜨거워? 괜찮아?
안 괜찮아 보이. 아.
잘 먹겠습니다.
어. 찍었어.
응.
있어서 잠옷으로
귀여워.
언박싱을 시작해서 합니다. 아니야, 근데 키캣이 뭐.
아씨.
<laughs> 맞춰, 잠깐 맞춰볼게.
욕하지 말고.
진짜 이건 아니잖아.
아, 걔 아닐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이거 스포야.
<laughs> 아니야.
아, 나 안 할래.
이거 보고 너 집 그거 서장 그래서
아.
근데 또 여러 대 다른 사람일 수 있잖아.
뜯어봐. 에이. <laughs> 캐리어. 홍콩 공항 근처 시티게이트 아울렛 쇼핑. 아울렛 있다.
아울렛일 때?
응.
여기 보면은 물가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가격은 44달러, 우리 돈으로 약 7,600원이다.
헐.
이게 약간 최근에 업데이트된 거야. 면적은 서울의 약 1.8배래. 응.
이거 혹시 우리 챙겨줬어.
언니, 이거 먼저 먹어봐.
이렇게 뭐? 이렇게 안 돼? 여기다. 어, 어라리? 어라리? 여기.
구경 가자. 어, 각도 좋아. 어, 제발. 응.
어, 리틸, 리틸.
얘 잡을게. 어이. 어. 어?
센터.
어. 한 번 더. 어.
뭐, seafood.
아. 어, 이렇게구나.
Good.
오, 오. 오!
오! 픽이어서 진짜 운명이었다.
근데 만약에 여기서 진짜, 만약에 또 송백현 씨가 나오면.
사장님이 나오면.
네. 감사해요.
둘, 셋. 귀엽다.
괜찮아.
대박! 언니!
너무 큰데 그때?
그치? 아, 이거 메가리가 없어.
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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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오빠!
야, 이거 뭐야?
너무 못생겨.
여기야.
아, 이렇게 어슷 잡아야 돼?
와, 미쳤다.
언니 완전 경력직이야.
경력직이네.
이집 밀크티 잘하네.
됐다.
아니야, 화장실에 사람이 안 나와.
문을 닫지 않고 출발해.
싶대요.